오늘도 행복한 하루.
예, 어머니. 저희 케이비에스예요.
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에서 여섯 시를 알려드립니다.
백, 백신자 어머니 맞으시죠? 어머니, 그 옥문이 노래 책 어떻게 하는 거예요? 네. 네. 음. 그러면 이거는 제가 당일날 여쭤볼게요.
즐거운 저녁길 퇴근길 콘서트!
하시는 날. 어머니, 주소 좀 불러주세요. 네, 네, 네.
안녕하세요. 오늘도 주파수 구십칠 점 일 혹은 구십구 점 오에 맞춰놓으시고 한 주의 시작을 우리 저녁길 콘서트와 함께 하시기 위해 기다려주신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.
네, 이게 맞아요? 네.
김경진입니다. 자, 오늘 비가 주저주저 내리니까 기분 전환으로 저녁길만한 게 있겠습니까?
어, 하셔도 되래요? 아, 네.
오늘도 계속 이어갑니다. 우리 안소정 씨의 사랑 후에.
네?
가슴 상처만 남았어. 이제 눈가 눈물마저 말랐어요. 떠나간 사랑, 멀리 떠난 사랑, 나 너무나 그리워. 나 잠 못 들게 당신을 생각해요. 우리 지난 추억이 떠올라요. 그 사랑 돌이킬 수 없다면 이제는 사랑도 눈물도 미련도 다 싫어요. 아, 참 나쁜 사랑, 나의 가슴에 상처만 두고 떠난 사랑. 아하, 미운 사랑, 이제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사랑. 감사합니다.
내 잠 못 드는 당신을 생각해 우리 지난 날 추억 떠올라 그 사랑 돌이킬 수 없다면 이제는 사랑도 눈물도 미련도 다 싫어요. 아, 참 나쁜 사랑, 나의 가슴에 상처만 두고 떠난 사랑. 아하, 미운 사랑, 이젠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사랑. 다시 미워도 미워할 수 없는 사랑. 감사합니다.
아, 팔십 년대 그 색소폰 연주가 그 느낌이 아직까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. 이야, 이것도 사실은 아까보다는 좀 쉬운데 막 부를 수 있는 노래는 아닙니다.
예.
아, 미운 사랑.
아, 저한테 곡 주시는 분들은 왜 다 질러는 주시는지.
왜냐면 그 가수의 그 음폭과 역량을 생각해서 작곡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천천히. 아, 네.
그러니까 최대를 한번 보고 싶다라는 거예요.
예. 너무 힘들죠.
이야.
다 듣,
아, 최고였어요.
네.
이게 노래 들으시는 분들이 힘들잖아요.
근데 이제 그 부르시는 분도 이제 세월이 갈수록 힘들 거예요, 아마.
네.
많이 힘들 거예요. <laughs> 근데 오늘 야, 두 분을 모시고 이제 뭐 했는데 벌써 시간이 다 됐습니다.
안소정 네, 우리 즐거운 저녁길 우리 가족님들 어, 많이 많이 행복해지기를 바라겠습니다.
인사를 좀 해주세요.
코로나십구 때문에 너무 힘드신데 다들 즐거운 생각만 가지고 사시고요. 저는 또 오랫동안 뭐 꿈을 그리는 사람들은 예, 마침내 그 꿈을 다 닮아가게 된답니다.
그렇죠. 음, 음.
제가 가수로서 정말 힘든 이 과정을 거치고 지금 있었는데 그 열정을 식지 않고 계속 하다 보니까 보이스퀸에서도 왕언니라는 소리 듣고 이슈거리도 만들고 지금 탄탄대로를 걷고 있습니다.
음.
여러분도 화이팅 하십시오.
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야, 진짜 백 세 시대에 많은 우리 그 제이의 인생을 이제 설계하시는 분에게 그게 희망이 되고 있어요.
네. 네. 네네. 네, 제가 백세 시대에 저 프랑스 모델 야시미나 로시도 오십, 육십 대에 시작을 해서 지금 육십다섯인데 톱 모델이거든요.
응. 어. 응. 시그널 스타트. 아, 그 얘기는 다음에 하죠. 시간이 다 됐네.
네. 네.
아, 프랑스 모델 야시 그분하고.
야시미나로 씨.
<laughs> 오늘은 여기서 저희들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. 감사합니다.
그거 제가 해야 됩니다.
사랑합니다.
여러분 힘내세요!
안녕히 계세요.